오늘은 혈관 건강과 간 기능 회복에 도움을 주는 산나물 왕고들빼기를 이야기하겠습니다. 왕고들빼기는 산과 들에서 자라는 국화과 식물로 잎이 크고 쌉싸래한 맛이 특징입니다. 예로부터 피를 맑게 하고 열을 내려주는 풀로 알려져 있습니다. 왕고들빼기는 플라보노이드, 이눌린, 폴리페놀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플라보노이드는 혈관 속 염증을 완화하고 혈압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눌린은 혈당을 조절하고 장 속 유익균을 늘려 소화기 건강을 지켜줍니다. 폴리페놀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간과 세포를 보호하며 노화를 늦추는 데도 효과가 있습니다. 이 성분들 때문에 왕고들빼기는 지방간, 고지혈증, 혈압 조절, 그리고 피로회복에 귀하게 쓰였습니다. 특히 간이 지친 현대인들에게 계절이 주는 보약과도 같습니다. 경북 봉화에 사는 이 아무개 씨는 건강검진에서 지방간 수치가 높게 나왔습니다. 피로가 심하고 머리가 무겁다고 느끼는 날이 많았지요. 그러다 봄철 산에서 왕고들빼기를 캐와 데쳐 무침으로 먹기 시작했습니다. 일주일에 3번, 2달 동안 꾸준히 섭취한 결과 다음 검진에서 간 수치가 정상 범위로 돌아왔습니다. 뿐만 아니라 아침 기상이 훨씬 가벼워졌고 오후에 몰려오던 피로도 사라졌다고 합니다. 왕고들빼기는 주로 어린잎을 데쳐 쓴맛을 줄인 뒤 나물로 무쳐 먹습니다. 생으로 먹으면 쌉싸래한 맛이 강해 입맛을 돋우지만 쓴맛이 부담스럽다면 살짝 데쳐 찬물에 헹궈 드시면 좋습니다. 차로 마실 때는 잘 말린 왕고들빼기 5 내지 10g을 물 1리터에 넣고 약불에서 20분 내지 30분 달입니다. 이렇게 달인 물은 혈관 건강과 간 회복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위가 약한 사람이나 저혈압인 경우 과다 복용은 피해야 합니다. 또한 임산부나 수유부는 섭취 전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왕고들빼기는 단순히 쓴나물이 아닙니다. 몸속 기름기를 덜어내고 피를 맑게 하며 간을 회복시키는 자연의 선물입니다. 쓴맛이 사라질 때 몸도 마음도 한결 맑아집니다.